여기 변해버린 형 때문에 위기에 빠진 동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된 사건 때문에 위험에 빠진 사람도 있죠. 자, 오늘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동분서주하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기억의 밤 그리고 맨헌트. 먼저 기억의 밤입니다. 오늘은 이삿날, 드디어 혼자 화려한 기억의 밤을 만들 수 있는 나만의 방이 생기나 했건만.
뭐?
형, 형 방 따로 쓰는 거 아니었어?
저런.
그 이 층 작은 방은 전에 살던 집 주인이 짐 넣어놓고 갔대잖아. 금방 빼겠지 뭐.
그 금방이 언젠데? 밥만 먹고 못 살아.
그럼 또 뭘 먹어야 돼요?
약도 먹어야지.
아, <laughs> 약 먹을 시간이야.
너 약 잘 챙겨 먹고 있지?
아, 그럼요. 잘 먹고 있어요.
음.
무슨 약인가 했더니 혹시 청력 좋아지는 약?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뭐 무거운 게 떨어진 것 같은데?
다 들려?
천둥 소리 아니야?
천둥 소리 아니었어?
천둥 소리는...
천둥 소리는 이게 천둥 소리고.
오.
맞네, 천둥 소리.
날이 갈수록 어찌나 청력이 좋아지는지 이어폰을 끼고 있어도 들립니다. 아까 그 소리가.
오.
오호, 저런 저런 저런. 아니 누가 계시다면 부디 그 신혼부부이시길. <laughs> 혈기왕성한 솔로 청년에게 임팩트 있는 기억의 밤을 선물해 주시길 바라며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보.
어.
어!
아이 놀래라.
어.
꼭 저런다니까.
뭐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
알았어, 알았어. 이상한 소리 날 때는 바람 쐬러 가야 돼.
이 형 뭔가 아는 눈치인데 이상한 소리의 정체가 뭔지, 밤마다 이 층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제 좀 물어보려는 찰나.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예, 아버지.
아버지 타이밍 참.
예. 아버지요? 음, 나 금방 내려갔다 올 테니까 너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
음.
갔다 와서 얘기해 주는 거다. 어? 그러나 형제의 대화를 방해하는 건 아버지뿐만이 아닙니다. 어, 깜짝이야.
어, 뭐야? 괴한들이에요? 누구시죠?
딱 보면 몰라요. 비 오잖아. 좋은 말 할 때 내놔 우산. 그렇게 바꿔줄 거면 그냥 주지.
<laughs> 어어어.
글도 참.
우와.
매 맞는 것보다 비 맞는 게 더 싫다며 버티다 결국 쓰러진 형.
어휴.
아! 그래 동생아, 네 우산이라도 이 아저씨들 드려.
어허.
아니 그걸 왜 버리고 뛰어와? 형! 납치될 때 되더라도 이 층 얘기는 해주고 가야지.
뭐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부족한 체력을 만회하기 위해 암기력을 동원하기 시작한 동생. 경찰 좀 빨리 빨리, 경찰 좀 빨리 빨리.
어?
차번호 까먹기 전에 경찰 좀 빨리 빨리.
<laughs> 너무 억지다.
아, 저 근데 그 차 번호는 확실히 봤다니까요. 공칠 조회 팔구일일 검은색 봉고차요.
혹시 몰라서 비슷한 번호까지 다 조회해 봤는데 검은색 봉고차는 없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체 어떻게 된 일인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이제 맨헌트입니다. 이 영화의 주인공을 소개해드리기 위해 등장해주신 회장님.
어. 어, 유세윤 씨예요, 저기 가운데?
네?
이, 이 사람은 유병재.
<laughs>
어, 곡성에 나온 분이다.
곡성? 자, 이분은 수많은 소송으로부터 회사를 지켜내신 유능한 변호사 되겠습니다. 여기서 변호사님 덕점 보신 분들 모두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어어.
직원분들의 열화와 같은 성원에 힘입어 한 잔, 두 잔 마시다 보니 어느새 딱 끊기고 말았습니다.
아, 필름이요?
아니요, 옆에 계신 분 숨이.
에?
<gasps> 뭐야? 뭐야, 뭐야?
졸지에 능력 있는 변호사에서 살인사건 용의자로 몰린 두 선생.
外にマスコミが集まってます。
お前たちは表から出てマスコミの注意を引きつけ。
유명 변호사인 점을 고려해 특별히 수갑은 아무도 몰래 채워드리려고 했으나 띡! 죄가 추가됐습니다. 살인죄에 이은 공무집행방해죄.
어유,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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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우.
You killed someone, attacked police officer and took his gun. Run now. It will be your last chance.
마지막 기회? 그렇다면 잡아야죠. 굳이 도망갈 기회를 주시겠다는데 도망을 안 갈 이유가 없는 거죠.
멀리 못 갈 것 같은데.
도망을 멀리 못 가는 대신 영화가 산으로 가기 시작합니다.
아!
경찰들의 눈을 피하기 위해 누가 봐도 무리한 위장술을 시도합니다. 그냥 조용히 숨어있으면 아무도 모를걸. 굳이 거길 뭐하러 기어 올라가시나 했더니만 아니나 다를까 남의 눈을 속이지는 못할 망정 자기 눈을 가린 채 기어이 사람들의 이목을 집중시키고야 말죠.
<laughs> 아이고. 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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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머. <laughs> そこで洗いましょう。気をつけて。 어, 신발!
얼굴을 가릴 게 아니라 구두를 감췄어야지.
아, 맞네.
아나 이런 신발.
아우, 신발.
공개에 이어서 힘들게 처벌처벌한 머드팩까지 클렌징하고 얼굴 공개 위기에 처한 변호사. 이팩 워터프루프 아니었어?
<laughs> 어머, 어떡해.
솔직히 말해봐요. 변호사 아니죠? 사법 대신 권법이라도 배운 듯한 몸놀림으로 손쉽게 경찰을 제압한 변호사.
<laughs> 좋아.
이분의 목적지가 어디일지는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다시 기억의 밤입니다. 간밤의 납치 사건은 실마리조차 찾지 못한 채 점점 미궁으로 빠져드는 가운데 궁금한 건 형의 실종 사건뿐만이 아닙니다.
또?
밤마다 도대체 뭘 하시기에 그 잠 좀 잡시다 좀.
뭐지?
어, 어, 이거 확인해봐야죠.
몰라, 무서워. 그냥 잘래.
어.
어, 어떻게. 아, 꿈꿨도 꿈꿨도 좋은 꿈꿨도.
아, 뭐야, 하지 마요.
어. 사라진 형이 돌아오는 꿈.
진짜 돌아온 거예요?
걱정했던 것과는 달리 멀쩡하게 돌아온 형.
어, 다행이다.
우와.
아, 그러니까 이거 정리 좀 해줘. 아, 진짜. 알았어. 나 올게.
어? 근데 잠깐만.
형,
형 엔지야 엔지.
어?
왜 오른쪽 다리를 절어?
저러?
내가? 응, 방금.
수상한데요?
청력도 모자라 시력까지 좋아져서 탈이야 그냥.
뭐지?
감독님도 가만히 있는데 그걸 꼭 네가 짚고 넘어가야 속이 시원하겠냐며 복수를 감행하는 뒤끝 있는 형.
어, 어쩌려고요?
너 시력이 너무 좋아. 눈 좀 멀어줘야겠어.
<gasps> 어,
어어어어어어 어, 뭐 하는 거야?
어허, 너도 엔지 나게 할 거야.
어, 왜 그래?
어,
너 잠자는 씬인데 눈 뜨면 엔지야. 이래도 안 뜰 거야.
어어어.
이래도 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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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아, 안 뜨네.
아,
잘한다. 연기 잘한다.
와.
우와.
다시 돌아온 형이 예전에 알던 우리 형이 아닌 것만 같아서 형을 미행해보기로 한 동생.
어서 오세요. 저 아저씨, 저기 앞에 가는 저 택시 좀 쫓아가 주세요.
어디서 본 걸 있어가지고 영화에서 많이 보던 미행 장면에 이어 어디서 많이 본 절름발이 멀쩡한 걸음걸이.
어?
오, Usual Suspect.
케빈 스페이시.
그렇죠.
사장님 오셨습니다.
게다가 우리 형인 줄만 알았던 형이 조직의 형님이셨다니!
잘못 봤을 수도 있을 텐데.
검은색 봉고차는 없었어요.
그럼 저분들도 형사 아니라 형님들이었던 거예요?
<gasps>
지금까지 촬영에 동원되었던 카메라가 죄다 몰래카메라였다는 사실을 눈치챈
이
우와.
주인공을 곱게 보내드릴 리가 없는 거죠.
왜 여기까지 가서 일을 복잡하게 만들어?
무슨 오, 오해가 있으신 것 같아요.
그렇다면 오해 풀어야지. 쟤! 오해를 풀기 전에 일단 몸부터 풀자는 형님들의 손길을 고맙지만 사양하겠다며 뿌리치고 가버린 동생.
어.
청력에 시력도 모자라 이제 체력까지 만렙인 주인공의 능력치를 따라잡으려야 따라잡을 수가 없는 거죠.
야, 어디야?
그렇게 빨리 포기하고 가버릴 거면 뭐하러 여기까지 따라왔나 싶어 안심하고 나와본 동생. 깜빡한 게 있습니다.
나 놀래라. 뭐야?
뛰느라 힘들었지? 좀 쉬고 있어 동생.
어.
다시 맨헌트입니다. 모름지기 운전 중에는 운전에만 집중하는 게 사고 예방의 필수건만.
그렇죠.
틈만 나면 스킨십 어이구,
에헤이. 어.
어머.
여차하면 부비부비를 일삼는 통에 기어이 사고를 내고야 맙니다. 어,
어.
어.
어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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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아우, 역시 비둘기 역시 오상.
<laughs> 교통사고 피해 당사자인 비둘기 가족은 집 잃고 길 위에 나앉게 생겼건만 그러거나 말거나 사고 과실 책임 공방이 여념이 없는 두 분, 합의도 못 본 채 남의 집 식량까지 거덜내고야 마는 겁니다.
아우, 아까워.
아유 저 사료 저거. 아이고. 무단가택 침입에 기물파손 현행범으로 당장 콩밥을 먹여도 모자랄 판에 누가 평화의 상징 아니랄까봐 두 남자 싸움을 중재하고 나선 비둘기 가족.
어.
총 쏘지 말라고 구구구구구구.
우와.
쓰러질 땐 고개를 이쪽으로 돌리라고 구구구구구.
어우, 덕분에 머리 안 부닥쳤어요. 예.
비둘기들의 중재 덕에 평화적으로 잘 마무리된 인질극.
If I go back with you, I'm dead.
이제 문제는 함정에 빠뜨린 장본인을 찾아내는 일이지요. 저 전화 찬스 쓸게요.
저도요.
小乔， I'm sure you've been expecting my call. Perhaps we should meet.
범인의 면상과 함께 사건의 진상을 확인해보려고 했건만 네가 거기서 왜 나와?
<laughs> 어, 깜짝이야.
아, 뭐야, 무서워.
<laughs>
무서워 죽겠네.
회장님은 좋은 자리 예약만 해주고 일찌감치 자리를 뜨셨습니다. 액션 잘하기로 중국까지 소문난 킬러 하지원이 왜 나왔냐?
아이, 뭐야?
오.
갑자기 나왔어.
야, 한중 합작이라 그런 거예요?
그렇죠.
Problem.
I can't get a clear shot.
안구의 건조와 친구의 압박이 만들어낸 대참사.
어우!
섰다.
어.
오.
자리에 몸져 누울 분은 그쪽뿐이 아닌데.
어.
어허!
어.
대신 나선다기에 실력이 남다른가 했더니 혹시 타깃이 카페였어요? 카페 태업 전문 킬러의 도움으로 무사히 탈출 성공.
아유.
그러나 아까부터 끈질기게 따라다니는 이분한테서 탈출하기란 여간 힘든 일이 아닌 겁니다.
아유,
오호!
우와.
내려야 돼!
아유.
차기로 이별을 통보해보지만 그럴수록 더 질척대는 상대. 이 두 분의 사이는 어떤 파국으로 치닫게 될지 잠시 후에 확인합니다.
와.
자, 이제 니은의 밤, 디귿의 밤 아니죠. 기억의 밤의 결말입니다.
아, 뭐예요?
아, 기억?
아유.
왜 이렇게 놀라?
몰라서 물어요? 어제 그 무서웠던 형이 다시 착한 척하고 있으니 놀랄 수밖에.
놀랍지.
진석아, 잠깐만 문 좀 열어봐.
어, 무섭겠다.
어!
꺼져! 내가 더 무섭지!
어!
어제 내가 자는 줄 알았지? 자고 있었어.
잘했어.
그 샤프심 소리 들리기 전까지는. 샤프심 무슨 샤프심?
네가 내 눈앞에 떨어뜨린 그 샤프심! 목 쉬겠다. 형의 샤프심 공격을 철심으로 갚아주려는 동생과 동생의 과격한 도발에 한층 더 과격한 back hug로 대항하는
어!
어,
형의 뜨거운 형제. 사랑해 동생, 사랑해 형.
어! 어! 완전 제 앞인데요?
전부 다 실제로 있었던 일이 아니라고.
샤프심 하나 갖고.
내 기억은 이렇게 선명한데 그거 어떻게 설명할 거야? 진석이 너, 너 약 먹었어? 어제. 어?
어제라는 말을 들으니 그제야 기억이 납니다. 안 먹었네. 아, 나 이거 참.
무슨 약인데요, 이게?
하루라도 안 먹으면 꿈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하는 약이라기에 그런 줄만 알고 있었습니다. 책상 위에서 이걸 발견하기 전까지는요.
어?
설마 샤프심?
어?
카메라 감독님, 포커스 좀 잘 맞춰봐요.
잘 안 보여요.
자자, 어 맞네. 샤프심 엄마한테 다 이럴 거야?
그게 다 사실이라고?
응!
사실이야, 분명히.
사실은 이렇습니다. 내가 아니라 형이 이상해. 그리고 엄마는 더 이상해.
아, 무섭다.
이 새끼가 눈치챈 것 같아.
저런 저런.
아까 나한테 확실히 그랬다니까.
어?
형이 자기 형이 아니라고.
헉,
형도 자기 형이 아니고 엄마도 우리 엄마가 아닌 것 같은데 수상한 건 아빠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어떡해요.
진석이 어디 가니?
말투가 왜 이리 어색하지?
친구 좀 만나러요.
아, 그래.
어쩌...
어?
네.
친구 누구?
그러는 댁은 누구?
아, 이상하다.
어, 무서워.
들어가서 나랑 얘기 좀 하자.
어!
들어가자니까.
싫다니까! 엄마가 이상한 사람 따라가는 거 아니라고 했다니까! 자, 이 연기파 가족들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대체 무슨 이유로 이러는 걸까요? 혹시 강하늘 입대 전에 몰래카메라라도 찍어주려고 모인 거 아니야?
무서워.
기억의 밤이었습니다. 자, 이제 법정 싸움보다 몸싸움에 더 뛰어난 실력을 가진 액션 변호사의 도주극 맨헌트의 결말입니다. 끈질긴 집착과 스토킹으로 드디어 목적 달성을 눈앞에 둔 경찰.
오,
오!
오, 잡아 잡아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잡긴요. 이거 술래잡기 아니에요. 수갑을 채워야 잡은 거지. 그러나 곧 수갑을 찰 수밖에 없는 일이 벌어지고야 맙니다.
뭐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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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laughs> 이럴 수가.
연료가 없나 보다.
꼼짝없이 잡히겠구나 생각한 바로 그때!
Okay, you might be innocent. You cops are all crooked.
오!
스물네 시간 항상 대기. 억울한 분의 든든한 어깨가 되어드리겠다니 고맙습니다.
오, 잘 올라간다.
또다시 평화롭게 도주에 성공한 변호사.
奴は捜査の網をくぐって大胆に動き回っている。
작정하고 놓쳐주는 건 아니고요.
いました、ドゥーチュです。
또 찾았어? 저기요, 제발 그만 좀 찾아요. 이제 따라다니면서 놓쳐주기도 지쳤다는 경찰관. 그러나 이번엔 두 분이라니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한 번 더 작정하고 도주를 도와주기로 합니다.
아, 뭐예요? 아유.
지금입니다. 여기서 살짝 터치만 해드리면 동승한 두 분이 급진도 나가는데 큰 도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아우, 아우, 아우,
저저 꼭 껴안아.
어어어어.
교통사고 발생일을 두 남녀의 기념일로 만들어드린 경찰. 그렇다고 남 좋은 일만 시킬 수는 없는 겁니다.
아우.
この男が何者か知ってるだろ
오.
なぜ一緒にいる？逃がさんぞ。
그러는 형사님은 왜 같이 있어요? 이렇게 저렇게 다 알고 있었으면서.
어?
어.
기왕 이렇게 된 거 기념일 날짜를 사망일에 맞춰보자며 나타난 오토바이 폭주족.
뭐야?
와.
회장이 고용한 킬러들 아니에요?
실력 한번 형편없다 싶더라니 역시나 이분들이 나타나면 제일 걱정되는 건 이겁니다.
뭔데요?
う。行け、床にせよ。
창문.
窓には絶対近づくな。
사람 맞추는 것보다 창문 맞추는 걸 더 좋아하는 유리창 킬러.
아유.
어김없이 깰 거야 창문, 죄다 박살낼 거야 유리창. 어?
아유, 아유.
오, 다 깨졌다.
엑스트라 한 사람 쓰러뜨리는 것으로 자신의 정체성을 확인시켜주는 데 만족한 킬러들.
오, 둘이 친구가
오!
우와.
됐어요.
베프입니다.
와, 전우조.
제 한 몸 기꺼이 총알받이로 제공해주는 것도 모자라 주인공의 모자란 총알을 대신 제공해주시기까지 하는 건물 인테리어 철거 전문 킬러.
오!
와우!
와.
자, 변호사는 과연 이 위기를 극복하고 누명을 벗을 수 있을까요? 영화 이렇게 만들 거면 뭐하러 한중일 연기파 배우들 죄다 소집해서 되지도 않는 영어로 연기하게 만든 건지 참 궁금한 영화 맨헌트였습니다. 그렇게 바꿔줄 거면 그냥 주지.
<laughs> 어어.
글도 참.
우와.
매 맞는 것보다 비 맞는 게 더 싫다며 버티다 결국 쓰러진 형.
<gasps>
어.
아, 그래 동생아, 네 우산이라도 이 아저씨들 드려.
어.
아니 그걸 왜 버리고 뛰어와? 형! 납치될 때 되더라도 이 층 얘기는 해주고 가야지.
뭐야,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아.
부족한 체력을 만회하기 위해 암기력을 동원하기 시작한 동생. 경찰 좀 빨리 빨리, 경찰 좀 빨리 빨리.
어? <laughs>
뭐 무거운 게 떨어진 것 같은데?
차번호 까먹려.
천둥 소리 아니야?
천둥 소리 아니었어?
천둥 소리는.
천둥 소리는 이게 천둥 소리고.
오.
오.
맞네, 천둥 소리.
날이 갈수록 어찌나 청력이 좋아지는지 이어폰을 끼고 있어도 들립니다. 아까 그 소리가.
오.
오호, 저런 저런 저런. 아니 누가 계시다면 부디 그 신혼부부이시길. <laughs> 혈기왕성한 솔로 청년에게 임팩트 있는 기억의 밤을 선물해 주시길 바라며 조심스럽게 문을 열어라고.
어.
어!
아이, 놀래라.
어.
꼭 저런다니까.
뭐예요 여기서? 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 알았어, 알았어. 이상한 소리 날 때는 바람 쐬러 가야 돼. 아,
이 형 뭔가 아는 눈치인데 이상한 소리의 정체가 뭔지, 밤마다 이 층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이제 좀 물어보려는 찰나.
이게 뭐야? <laughs> 이게 뭐야?
예, 아버지.
아버지 타이밍 참.
예. 아버지요? 음.
나 금방 내려갔다 올 테니까 너 여기서 조금만 기다려.
음.
갔다 와서 얘기해 주는 거다. 어? 그러나 형제의 대화를 방해하는 건 아버지뿐만이 아닙니다. 어, 깜짝이야.
어, 뭐야, 괴한들이에요?
누구시죠?
딱 보면 몰라요. 비 오잖아. 좋은 말 할 때 내놔 우산. 여기 변해버린 형 때문에 위기에 빠진 동생이 있습니다. 그리고 조작된 사건 때문에 위험에 빠진 사람도 있죠. 자, 오늘은 진실을 밝히기 위해 동분서주하게 된 분들의 이야기 두 편을 모았습니다. 기억의 밤 그리고 맨헌트. 먼저 기억의 밤입니다. 오늘은 이삿날, 드디어 혼자 화려한 기억의 밤을 만들 수 있는 나만의 방이 생기나 했건만.
뭐?
형, 형 방 따로 쓰는 거 아니었어?
저런.
그 이 층 작은 방은 전에 살던 집 주인이 집 넣어놓고 갔대잖아. 금방 빼겠지 뭐.
그 금방이 언젠데? 밥만 먹고 못 살아.
그럼 또 뭘 먹어야 돼요?
약도 먹어야지.
아, <laughs> 약 먹을 시간이야.
너 약 잘 챙겨 먹고 있지?
아, 그럼요. 잘 먹고 있어요.
음.
무슨 약인가 했더니 혹시 청력 좋아지는 약?
어?
이게 무슨 소리지?
다.